안녕하세요. 공감 DJ입니다. 오늘은 인생 역전의 꿈을 안고 로또 1등에 당첨되었지만 뜻밖의 불행에 직면한 한 시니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로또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돈이 가져다주는 행복과 불행, 그리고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어느덧 70대 중반에 접어든 김철수 할아버지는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험한 공장에서, 나이가 들어서는 경비원으로 일하며 가족을 부양했죠. 김 할아버지는 억척스러운 아내와 슬하에 두 아들과 딸을 두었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독립했지만 혼자 남은 김 할아버지는 낡은 아파트에서 홀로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매주 로또를 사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죠. 퇴근길에 들르는 복권 판매점에서 김 할아버지는 조심스럽게 로또 용지를 골랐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작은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매주 로또를 사면서 김 할아버지는 잠시나마 고된 현실을 잊고 행복한 상상에 잠기곤 했습니다. 그는 언젠가 로또에 당첨되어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할아버지는 꿈에 그리던 로또 1등에 당첨됩니다. 당첨금은 무려 600억 원. 그동안의 고생을 보상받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복권 판매점에서 당첨 사실을 확인하고 믿을 수 없어 몇 번이고 다시 확인했습니다. 손이 떨리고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끼며 그는 마침내 자신이 1등 당첨자임을 실감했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그 돈으로 낡은 아파트를 벗어나 멋진 새 집을 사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여행도 갈 수 있겠다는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그는 당첨금을 어떻게 사용할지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가족들에게 좋은 선물을 해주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로또 당첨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자 김할아버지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온 것은 낯선 사람들의 잦은 방문이었습니다. 친척, 친구, 심지어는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들까지 나타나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거절하기 어려워 조금씩 돈을 내주었지만 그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친절한 척하며 접근했던 사람들은 돈을 받자 태도가 변했고 김할아버지는 배신감과 허탈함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순수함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도 시작되었습니다. 자식들은 서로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 다투었고 김할아버지를 모시겠다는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이전에는 서로 연락도 잘 안 하던 자식들이 갑자기 효자가 된 듯 행동했지만 그들의 진심은 돈에 있었죠. 자식들은 변호사를 선임하고 김할아버지의 재산을 관리하겠다며 나섰습니다. 김할아버지는 가족들의 변한 모습에 큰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식들의 이기심과 탐욕에 깊은 상처를 받았고 가족 간의 사랑과 신뢰가 돈 때문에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며 슬픔에 잠겼습니다. 돈 때문에 인간관계가 망가지는 것을 보며 김할아버지는 깊은 고독감에 빠졌습니다. 돈이 행복을 가져다 줄 줄 알았지만 오히려 불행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돈 때문에 소중한 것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밤마다 잠 못 이루며 자신의 선택이 옳았는지 끊임없이 자문했습니다. 그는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변호사를 찾아가 재산관리에 대한 조언을 구했습니다. 변호사는 김할아버지에게 돈을 함부로 쓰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재산을 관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또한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변호사는 김할아버지에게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있는 금융 전문가에게 재산 관리를 위탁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였습니다. 또한 자식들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자식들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라는 것을 강조하며 진심으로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처음에는 반발하던 자식들도 김할아버지의 진심을 느끼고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가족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로또 당첨 후 겪었던 어려움과 극복 과정을 이야기하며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강연을 통해 돈에 얽매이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돈에 대한 가치관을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는 지역사회에 기부하고 봉사하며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여전히 낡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이전보다 훨씬 밝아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돈에 얽매이지 않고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가족과의 사랑, 진정한 우정, 그리고 자신의 삶을 긍정하는 마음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고 친구들과 만나 담소를 나누며 작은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로또 1등 당첨은 김할아버지에게 불행의 시작이었지만 결국에는 더 큰 행복을 깨닫게 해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돈의 가치를 넘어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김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진정한 행복은 돈이 아닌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말이죠. 우리 모두 김할아버지처럼 삶의 소중한 가치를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 돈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할 수 있지만 결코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랑과 이해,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에서 비롯됩니다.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